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오늘 시장 재차 흔들렸는데요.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감 동시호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오늘 충격적이었던 게 케이비금융을 비롯한 은행주들, 최근에 신고가 경신한 이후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재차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탄핵 국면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하지만 여당에서는 당론에서 탄핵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면서 이런 정치적 혼란이 지속이 될 수 있다. 그에 따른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요. 지금 고려아연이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결국 이거예요. 지금 타임라인은 이미 정해졌잖아요. 일월 이십삼일 날 임시주총을 하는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이달 이십일 전후까지, 십이월이죠. 이달 이십일 전후까지, 이십일 아니면 이십삼일인데 이때까지 주주명 폐쇄, 주주명부 폐쇄 나오기 때문에 양측 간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장내에서 끌어당겨버립니다. 그런 흐름이 지금 가파르게 나오고 있는 게 지금 특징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아무래도 이제 가까워질 때까지는, 다음 주까지는 좀 더 이어질 수 있고요. 이십일에서 이십삼일이기 때문에 이때 전후해가지고 다다음 주 정도는 차익 실현이 또 세게 크게 나올 수 있거든요. 어느 쪽이 유리한지에 따라 게임 끝났다 이런 얘기 나오면 장내에서 차익 실현도 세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변동성 확대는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 다음 주까지는 이런 트레이딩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계속 치고받는 흐름 나오겠죠. 오늘은 전자닉스 반도체가 바스켓으로 한꺼번에 들어오는 모습인데, 미국장에서도 삼 대 지수 모두 신고가 갈 때 결국은 에이아이 랠리였죠. 마벨 테크놀로지, 세일즈포스 같은 에이아이 솔루션, 소프트웨어 관련 종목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쪽도 힘을 보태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 나왔기 때문에 그에 따른 영향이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점 칠 퍼센트 올라왔고, 마이크론이 삼 점 삼 퍼센트, 엔비디아가 삼 점 사 퍼센트, 그에 따른 영향이 오늘은 반도체 바스켓으로 들어온 건데, 이걸 보시면 기관을 중심으로 그냥 저가 매수 좀 들어오는 거거든요. 거래, 코스피 거래대금, 전기전자업종 기관을 중심으로 오늘 외인이 백칠십사억 사고 있지만 결국 기관을 중심으로 들어오는 거고요. 코스닥도 보시면 전기전자, 일반 전기전자 이런 부분 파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코스닥은 제조업 이런 쪽으로 봐야겠네요. 한꺼번에 들어오는 모습이 이백육십일억 찍히고 있습니다. 반도체 쪽 봐야 되겠죠. 기계 장비 쪽 이쪽으로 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반도체 제외하고는 오늘 이차전지, 바이오도, 방사성의약품, 퓨처캠과 셀비온, 오늘 점심때 아이피아이알 다녀온 쪽이 또 방사성 의약품 하는 쪽이었거든요. 듀켄바이오라고, 그쪽은 이제 방사성 의약품 쪽에서 이런 진단제 제조해가지고 유통하는 쪽인데요. 그쪽과 비교해서 퓨처캠과 셀비온 주목을 받고 있고, 바이젠셀 마찬가지로 어제 탐방 갔다 와서 노트 올려드렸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포인트는 세포치료제 브이티 쓰리, 쓰리 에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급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소식 상한가 들어가는 이런 흐름입니다. 자, 나머지는 지금 유독 빠지는 흐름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 방산 쪽이 유독 많이 빠지고 정책 힘을 받아야 되는 이쪽은 수출을 해야 되는데 수출주인데 최근에 이런 정치적 불확실성 그리고 정책 연속성에 있어서 의구심이 생기면서 크게 밀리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비상계엄과 해제하는 과정에서 어, 이런 미국이나 여타 국가들의 국가들과의 관계 이런 부분도 상당히 어색해져 버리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 자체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쪽
장 마감 일 분 전입니다.
원전 쪽도 마찬가지고요. 원전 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당연히 에스엠알 급락이 나왔었던 게 이런 방산 수출, 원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동네죠. 대형고래. 한국가스공사 어제 유독 많이 빠졌기 때문에 한 사 점 오 퍼센트 올라오고 있지만 기초 반등이라서 오히려 올라올 때 전 줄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 보면. 자, 지금은 유독 시장 전반적인 지금 리스크가 커져 있는 상황이니까 어, 많이 빠진다고 해서 지금 막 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거든요. 그런 것들 생각을 하게 되면 조선도 마찬가지로 크게 흔들리고요. 그런 것들 생각을 하게 되면 일단은 몸 사리면서 좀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화목한 소통 장 마감 이후에 말씀드린다고 했는데요.
장이 종료되었습니다. 장 마감 후 시간외 주가 거래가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이제 화목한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빠르게 마무리 짓죠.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